맛있게도 냠냠 맛있죠? 아이고 맛있어. 이유식. 와, 잘 먹네 이거 뭐.
와.
우와, 왜 안 주고 이 맛 좋은 걸 그지 하윤아. 아이고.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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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구 아구. 냠냠냠냠냠. 맛있다 맛있다 냠냠. 아우 맛있어. 아이고 맛 좋아.
응.
아구 암암암암. 맛이 있구다. 맛 좋아. 맛 좋아 맛 좋아 맛 좋아 맛 좋아 맛 좋아. <laughs> 맛 좋아요. 아구 아구 잘 먹네.
오, 진짜 잘 먹네.
토마토.
엄청 잘 먹네.
나나나나나. 너무 맛 좋아. 야, 어구 잘 먹네. <laughs> 숟가락까지 먹겠잖아 이거.
흐리는 거 많이 아프고 없어. 다 먹은 것 같아. 하윤아, 이거 60ml야. 많은데?
맛있게도 냠냠 하윤이 짬짬 이유식 짬짬 맛있게 짭짭 너무 좋아 짭짭 자꾸 먹고 자꾸 먹고 쑥쑥 커요. 어때? 첫 소감이? 아주 좋아? 아우 탄수화물 맛이 아주 좋아.
근데 왜 이렇게 발 잡으려고.